안녕하세요. 꿈이 가득한 거리입니다. 오늘은 부화뇌동, 붙을 부, 화할 화, 천둥 뇌, 같이 할 동, 줏대 없이 남의 의견에 따라 움직인다는 뜻입니다. 논어에서 공자가 말하기를 군자는 화합하지만 부화회동하지 않고 소인은 부화회동하지만 화합하지 않는다라고 하였습니다. 남의 말에 무조건 따라가지 말고 자신의 주장이나 의견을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자면 평소에는 친하지 않던 그들이 갑자기 서로 부화뇌동하여 일을 꾸미기로 했습니다. 노래 들어보실게요. 오늘의 고유어는 담상담상입니다. 담상담상, 드물고 헐렁한 모양, 드물고 성긴 모양, 유사어로 듬성듬성이라고 하지요. 예를 들면 언덕에 담상담상 푸른 풀이 돋았다. 노래 들어보실게요.